안녕하세요. 올바름, 올바름입니다. 오늘은 발음보다 마음, 속도보다 진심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브래드 피트 주연의 영화 F1 더 무비라는 카레이싱 영화를 봤는데요. 정말 박진감 넘치고 스릴 있는 영화였습니다. 게다가 이 영화를 보면서 발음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뒤집는 그런 발상을 적용해 봤는데요. 포뮬라 1에서 흔히 인용되는 말이 있습니다. Slow is smooth and smooth is fast. 느리면 부드럽고 부드러우면 빠르다고 하는데요. 이 영화 속에서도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. 우승을 위해서는 최고 속도를 유지하면서 질주해야 하지만 방향을 전환하거나 코너를 돌 때 너무 빠르면 위험에 빠지죠. 그럴 땐 잠시 속도를 늦추고 유연하고 부드럽게 핸들링을 하는 것이 더 빠른 길입니다. 이 역설이 말하기에도 비슷하게 적용되는데요. 빨리빨리 말하려고 서두르다 보면 오히려 버벅거리고 발음도 뭉개지고 결국엔 상대방이 못 알아듣게 되죠. 그런데 조금 천천히 부드럽게 말하면 더 효과적으로 소통이 이루어집니다. 결과적으로는 더 빠른 소통이 되는 거죠. 이게 바로 느려야 빠르다는 역설입니다. 급하게 말을 쏟아내려고 하지 말고 한 단어 한 단어 정확하게 부드럽게 연결해서 말하면 오히려 더 빠르고 효과적인 소통이 가능한 거죠. 예를 들어서 발표를 할 때 긴장되면 막 빨리 말하려고 하고 도중에 꼬이고 다시 시작하고 또 꼬이고 결국엔 예정 시간보다 훨씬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잖아요. 이럴 땐 한 템포 쉬면서 심호흡을 한 후에 침착하게 천천히 시작하면 좋습니다. 이게 바로 느리면 부드럽고 부드러우면 빠르다는 원리죠. 마찬가지로 발음이든 말하기든 빨리 늘고 싶다는 조급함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부드럽게 익혀나가면 어느 순간 놀라운 발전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. 충분한 연습과 여유로운 마음가짐에서 실력이 나오니까요. 인생은 속도보다 방향이라는 말이 있듯이 말하기에도 발음보다는 마음, 속도보다 진심이 중요합니다. 조급함을 버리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내 진심을 점검하면서 유연하게 말해보는 거죠. 그동안 마인드에 집중해온 올바름, 올바름은 앞으로 실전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활용 팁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쪼록 여러분의 말하기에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. 말의 결을 따라 나만의 언어 감각을 회복하는 시간, 올바름, 올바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